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유월절을 넘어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승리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믿게 되면은 영생을 얻습니다. 그러면은 이 축복이 누구에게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이 축복이 다 성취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어, 신명기를 강의하면서 어, 유월절의 말씀을 꼭 전해야 되는데 어, 유월절의 말씀을 전하는 이때에 또 부활절하고 겹쳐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제 우리 교회에 주시는 오묘하신 그 뜻을 오늘 예배를 통해서 발견하면서 나가기를 바랍니다. 어, 유월절 그러면은 여러분 쉽게 좀 생각하세요. 유월절은 구원을 설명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은 유월절하고 연결되는 게 뭐가 있느냐 그러면 출애굽. 그래서 출애굽은 <clears throat> 한 나라의 그 어려움에서 해방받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구원을 설명하시고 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그 역사 속에 개입을 하세요. 아, 그리고 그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해 가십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유월절의 구원을 설명하는 건데 어, 애굽에서 사백 년 종살이 하다가 거기서 출애굽을 했어요. 그런데 애굽은 세상을 나타내고 바로는 세상의 임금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노예 생활을 사백 년 동안 했어요. 자, 이게 바로 뭐냐고 하면은 영적 문제에 잡힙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 임금 사단 마귀한테 잡히니까 해결되지 않는 영적 문제로 사백 년이나 고난을 받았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서 구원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을 하실 때에 세상의 방법으로 구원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세상의 방법으로는 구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방법은 뭐였느냐라고 하면은 먼저 언약을 주셨어요.
구원받을 수 있는 언약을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언약이 뭐였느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연관되어 있는 희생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희생제의 언약을 붙잡았다는 증거로 온 백성들이 양을 잡고 양고기를 먹고 양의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는 그날 밤에 재앙이 유월을 합니다. 넘어갑니다. 죽음의 재앙이 넘어와요. 그 양의 피를 바른 그 가정은 재앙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유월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유인이 되어졌는데 더 이상 노예 생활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자유인이 되어졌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유월절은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구원을 하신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영적 문제로 멸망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고 하면은 구약의 성도는 유월절의 축복을 뭐 하는 거예요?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한다고 하는 얘기는 누릴 때 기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출애굽을 감격하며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구원을 감사하고 기념하며 나누는 것이 바로 뭐다? 유월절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신명기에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한 장소를 알려주시고 거기에 가서 유월절을 온 백성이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유월절의 은혜와 축복을 일 년에 한 번만 누려야 돼요? 매달 누려야 돼요? 예, 매달 누려야 돼요. 매달 누려서는 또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매일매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매일매일 누리는데 순간순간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유월절의 의미를 올바로 알고 그 은혜와 축복을 매일매일 순간순간 누리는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은 부활절을 맞이하는 부활주일인데, 부활 그러면은요, 여러분들이 부활하고 소생하고 좀 이렇게 어, 생각이 좀 될 거예요. 죽었다 살아난다. 그런데 죽었다 살아나는데 이걸 또 소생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뭐냐? 소생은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다시 죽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고 하면은 나사로예요. 장사 지낸 지 나흘이 됐죠. 자, 그런데 이 사흘 지난 이 나사로에게 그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런 말씀하시면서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부활했어요. 그런데 그 나사로의 부활은 소생입니다. 자, 이 나사로에게는 누이가 둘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가정을 보게 되면 부모에 대한 얘기는 안 나와요. 그런데 나사로와 그 누이 둘. 그래서 이제 추론하기로는 아주 이 삼남매가 어려운 가운데에서 살던 사람인데 그 동, 어, 나사로라고 하는 형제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살기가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나사로를 살리는 걸 통해 가지고 하나는 나사로의 가정의 기쁨과 또 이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그러한 이제 그 어, 나사로를 살리는 그러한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서로 도우면서 행복하게 살다가 결국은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다시 죽으셨어요? 아니요. 죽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은 승천을 하셨습니다.
아멘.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 말씀과 같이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 역사하시고 있어요? 안 하시고 있어요? 역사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부활주일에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생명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이 생명 속에는요, 영생의 축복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 나는 외로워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외롭지가 않아요. 누가 계시고 있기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함께 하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우리가 그 은혜와 축복 속에서 삶을 살다가 소임을 다 하게 되어지면은 죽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몸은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은, 영혼은 낙원이. 주님이 재림하여 오시게 될 때에 죽은 몸이 장사지냈던 몸이 살아나게 되고 우리의 영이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야만 했느냐? 왜 그 부활의 은혜와 은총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만 되느냐라고 하는 얘기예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랬습니다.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렀다 그랬는데 한 사람으로 그랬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누구냐? 인류의 대표가 되는 아담이에요. 어디서 그랬느냐? 에덴 동산에서. 성경에 보면 어디 나오느냐? 창세기 삼 장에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인류의 대표가 되어지는 아담이 원죄로 말미암아 그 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망으로 인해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죄와 허물로 우리가 죽었다. 그런데 죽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죄와 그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그래서 죄와 허물로 죽었대요. 그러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생물학적인 사망이 있고 영적인 사망이 있어요. 우리 인간은 생물학적, 영적 두 가지 사망을 당한 거예요. 목숨이 끊어지는 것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게 이게 영적인 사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공급받지 못한 게 그게 바로 뭐다? 영적 사망입니다. 그 사망 속에 들어오게 되어지니까 사람들이요, 자기는 자유롭게 산다고 하면서도 자유롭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그때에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권세를 잡았으니 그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라서 살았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는 자기 주장, 자기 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했는데 결국은 세상 풍조를 따르고 살아가고 있고, 그 속에 가서 보니까 사단마귀에 잡혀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불행한 인생이 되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목자 없는 양같이 고장하며 기진한 가운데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양은 목자를 따라서 목자의 보호하심 속에 있어야 양은 행복한 거예요. 근데 양이 목자와 헤어졌어요. 이게 완전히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한 모습으로 인생이 살아가는데 누가 사로잡느냐? 사단마귀가 사로잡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죽기를 무서워하며 평생 매여 종노릇하면서 살아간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보게 되면은요, 그 사람의 영적 상태가 사단에게 잡혀있어요. 자, 그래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삶을 살게 돼요. 그래서 영적 문제로 시달립니다. 영적 문제로 시달리는 사람 보면은요, 정신적으로 고달파요. 그리고 육신의 고통 속에 살아가고 그 고통을 후손에게 그대로 대물림 시켜줍니다. 그래서 살아갈 때에 지옥 같은 인생이다 라고 하면서 살아가다가 결국 죽어서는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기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자, 그런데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을 완성을 해주셨어요. 구원받으려고 어떻게 되느냐? 이 복된 구원의 비밀, 구원의 이 소식을 전해주는 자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걸 듣고서 마음에 믿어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 더 나아가서는 인생의 주인으로 믿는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그런데 구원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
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만이 하나님 떠난 문제, 제 문제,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아멘.
자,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올바로 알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뭐라 그랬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을 완전히 끝내놓으셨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영생을 누립니다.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일들을 다 해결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의 죽음으로 죄 문제가 해결되고 그의 부활로 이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에게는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었다는 증거로 하나님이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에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제 우리는 영생의 비밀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이 부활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안 누려야 돼요? 누려야 돼요. 여러분은 충분히 누리시고 여러분 주변에 보면 이 부활의 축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 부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부활의 소식을 전파할 때 그것을 믿는다는 구원의 축복을 받게 돼요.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증거로 성령께서 그 사람 속에 그 사람과 함께 영원히 거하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요, 이제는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는 사람에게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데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령의 능력이 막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게 되고 여러분의 일터에 임하게 되면 흑암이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천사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산업의 터전을, 생업의 터전을 지켜주세요. 그래서 가정에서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왜요? 시편을 보게 되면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을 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현장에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들이 막 일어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불치병이 치유가 되어져요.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운명이 바뀌게 돼요. 여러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에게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자고 일으켰어요. 일으켜서 일으켜서 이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가 되니까 그 사람이 운명에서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복음이 선포되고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그 성령의 역사하니까 그런 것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이 부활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집안에 자꾸 이상한 문제가 생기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자꾸 이상한 문제가 생기고 기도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아, 이건 영적 문제다. 배후에 흑암이 역사하고 있다. 그러면 흑암을 꺾으신 분이 누구예요? 부활하신 예수. 이거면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아유, 또 이게 일어나고 있는 게 보니까 내 체질 때문에 그래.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새 사람이 됐는데 아직도 옛사람의 체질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든지 옛사람의 체질을 갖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죠? 그런데 이게 체질이 아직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답이 있어요. 복음의 능력을 누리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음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지혜라고 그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복음의 능력을 누리게 되면 영적인 역사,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습관이 지속이 되면은 체질이 되고 그 체질된 속에는 영적인 게, 영적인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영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복음의 능력만이 그 체질 저 밑에 깔아져 있는 그 영적인 것이 치유가 되고 그게 뿌리, 뿌리가 뽑히게 돼요.
아멘.
복음의 능력 누려야 돼, 안 누려야 돼요? 복음은 누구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꼭 실제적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집집마다 보면은요, 가문 속에 내려오는 영적 문제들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 발견하셔야 돼요. 발견하면은 치유받고 응답받아요. 근데 발견하지 못하면은 아, 괜찮아요 그래요. 괜찮아요 그랬는데 나중에 어느 날 드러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요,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복음의 능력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거기서 빠져나왔는데 다른 사람은 복음의 능력이 없으면은 집안에 내려오는 그거에 잡힐까요? 안 잡힐까요? 잡혀요. 그럼 복음 전해야 돼? 안 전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전해야 돼? 안 전해야 돼요?
전에
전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 속에 들어가야 돼요. 복음의 능력을 누리도록 해야 된다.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의 구원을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부활은 그 은혜를 지속해서 누리는 것이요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서 십오 장 십일 절에 이같이 전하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즉 이후의 말씀은 제가 덧붙인 거예요. 이같이 전파하매, 이걸 풀어드린 거예요. 그 바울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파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파할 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은요, 우상숭배가 아주 심한 지역이에요. 그럼 영적 문제가 심각해요? 안, 안 심각해요? 심각하게 돼 있어요. 근데 믿으면, 믿는 자는 거기서 빠져나와요. 예수 부활을 통해서 어둠은 절대 빛을 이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어둠은 뭐냐? 죄, 흑암, 불의, 영적 문제, 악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어둠이에요. 세상에 이거 만연해 있어요. 또 우리 자신 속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부활의 능력을 누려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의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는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생명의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영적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악한 생각, 잠시 우리가 영적으로 흐트러지면은 악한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어요. 예수 부활의 능력을 누리는 자는 악한 생각이 아니라 선한 생각이 될 줄로 믿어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향해서 같이 괴롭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저 사람의 몸부림치는 것이 결국 나를 해롭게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불쌍히 여길 수 있고 저 사람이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위하여 기도해 줄 수 있고 복음을 전해줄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여러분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을 지니고 그 비밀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부여해 주셨다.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래서 구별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생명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전파하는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